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옵소서. 두 번째 버킷리스트를 솔로몬이 말하고 있어요. 솔로몬은 왕으로서 없는 것이 없이 자기가 원하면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었는데 과연 필요한 양식만을 가지고 살 수 있을까요? 솔로몬이 이십에 왕이 돼가지고 육십 살까지 왕노릇을 했어요. 그 사이에 사십 년 동안 솔로몬은 모든 것을 하고 싶은 걸 다 했습니다. 사람은 가질 수 있으면 다 가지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말하는 이 두 번째 버킷리스트는 지혜 있는 사람이 택할 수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은 지혜 있는 사람은 있다고 해서 다 가지는 것이 아니고 꼭 나에게 필요한 것만 선택하는 사람이 지혜 있는 사람이다. 그 말이에요. 요즘에 나는 자연이다 라는 프로가 있는데 그 프로를 중년층들이 아주 좋아한다고 그래요. 자연인은 자연 속에서 나는 것을 욕심내지 않고 자기가 필요한 만큼 취하여 사는데 한결같이 만족하고 자유롭다고 또 마음이 편하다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저는 그것을 보면서 저 말이 진짜일까? 거짓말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한 적도 있어요. 산속에서 수도시설이나 난방, 편의시설, 문화시설이 전혀 없이 마치 원시인처럼 사는데 정말 그들이 행복할까? 그냥 쇼 아냐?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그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그러한 삶이 길들여지면 욕심도 없어지고 오히려 마음이 편안해지고 건강해지고 날마다 자연과 벗삼아 살게 되니까 과거에 사회생활하면서 세상에서 받았던 마음의 상처들도 다 치유가 된다. 그렇게 또 말을 해요. 그런데 그들은 아마도 자연 속에서 신의 은총과 평안을 찾았다고 말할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 솔로몬처럼 원하는 것을 얼마든지 마음대로 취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과연 가난하지도 부하지도 않은 필요한 것만을 취하여 그 산속의 생활을 택할 수 있을까? 아마도 자연인들은 인생의 우여곡절 끝에 그들이 찾은 마지막 도피처일 것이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솔로몬이 가난도 부함도 아닌 필요한 양식을 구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어요. 부해지면은 내가 배가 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고 여호와가 누구냐 하면서 하나님을 부인할까 봐 겁난다. 또 가난해지면 내가 도둑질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봐 겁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부함과 가난함도 아닌 필요한 양식을 구하는 목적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에게 모든 삶의 초점을 맞추기 위해서, 여호와를 경외하기 위해서 내가 부하지도 가난하지도 않게 해 주옵소서. 솔로몬이 마지막 깨달은 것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중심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이 제일 지혜롭고 그리고 제일 그 사람이 복받은 사람이다. 이렇게 솔로몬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